아,
호탄 돌았네, 씨발.
나 500발 넘었어.
508? 그러지?
버리고 왔는데 500. 거기 멈춰. 진우, 이 나무 밑에
너무 밑에.
이거는 두고 갈게. 그 알지? 그 걔 뭐야?
몰라.
그 온조랑 비류가 있잖아. 자기 아빠 사실 왕이라고 하면서 나무 뭐 어디 뭐 파보라에서 나왔잖아. 칼인가 뭔가.
아니, 어느 나무.
이 나무야.
어, 총소리?
내가 썼어.
다음 원 가까워요.
됐고.
야고.
야구기, 안전하게 가기.
나 판 너무 많은데 570발인데.
아, 버려 그러면은 계속 많다지.
<laughs> 버려요.
아, 뭐 어쩌라는 건데 도대체.
아 근데 딴 게 안 나와. 좀 버리고 먹었으면 좋겠어.
아,
콩을 좀 먹어야 하네.
구상이랑 음료수를 좀 먹어야 되는데. 아,
개머리 없는 사람.
저 없어요.
기름 넉넉한가? 반절이네. 기름을 봤나 내가? 혹시 기름 보신 분?
못 봤어요.
기름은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안 나.
로히.
혹시
이렇게
AR 소음기 필요하신 분 없죠?
이래 가방 꽤 크네. 근데
저거 아직도 일렙 가방이네.
이상하게 작게 느껴지는, 개 작게 느껴지는데.
데킥 필요하신 분?
나,
이거 하나 개머리판이랑
이뚝 보신 분.
이또 봤어요. 어디 있더라?
나의 퍼스트 구상.
<laughs> 벌스야.
허구.
이 근처에 있었는데 이또.
대충 핑 찍으면 찾아볼게. 어차피 파밍할 데도 없고.
아마 이 집일걸.
아까 뭐 소형기 남는다지 않았나?
나 AR 소염기.
어,
1분 남았어.
1분 넉넉하지?
아님, 이쪽 아님. 이쪽 아님.
가까워.
안, 뚝배기 안 보임. 뭐 같더라? 이쪽 본것 같은데.
그냥 할 짓도 없는데 그냥 다 뒤져보지 뭐.
1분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나 있는데.
여기 없구나. 아저씨, 소염기 받아가.
오, 갑니다.
AR 100기고 누가 필요하냐?
나.
동남이었나? 아, 너야? 너도 너야? 대머리 편지.
개물판 나도 없어. 나 구한다고 한 건데.
아, 그래, 그렇구나. 다 털었나 벌써?
여기 좀 의외로 실수가 없더라. 이쪽 먹은 사람 있나? 이거 진우가 먹었나 이쪽을?
그쪽 안 막았어, 나.
아, 그쪽을 그럼 그쪽에 안 들어갔네. 왠지 뭔가 좀 부족하다 싶었어.
차로 갈게. 자기장 어차피 천천히 천천히 오는 거라서 이거 그냥 가까워서.
한 발만 쏴볼게.
이거 인 같이 들어갈게. 원 보고 들어갈 거야. 보고 갈 거야.
스르르 쏘는 거야.
응.
연사 개 빠르던데.
스르륵?
개 빠를걸?
그러네.
반동도 거의 없고.
개소리야. 반동 개심한데.
반동은 좀 심해.
아, 그런가? 스크스보다 덜하지 않아? 그래도?
스크스가 훨씬 덜해.
그래? 스크스가 덜해?
스크스는 쏘고 반동 돌아오게 하더지 이거 안 돌아오.
음. 역시 아드레날린 주사기를 빨아야 되나?
자기장 와요.
서행할게. 타고 갈게. 또 따라 가다 보면은 원이 아니다. 원이 더 늦겠다 이거. 이거 가운데 더 들어가고. 차가 붙고.
이거는
내가 탈게.
진우가 좋아하는 교통카
야, 이거 그때 그 색깔하고 똑같은데?
딱 이러면서 혼자 매드맥스 찍을 수 있는. 혼자 존나 밟아버려. 밟으면서 빨!
<laughs>
정의 대가리 딱 까는 거야.
정현아, 이제 장판을 옮겨서 빨리
근데 수리가 왜 계속 끊겨?
자, 원 보겠습니다.
나갔죠? 존나 오래 걸리네.
존나 오래 걸리고.
진짜 폭주족이더라고.
저
쓸어라.
아까
어.
저기요!
와.
불타다 한 명이나 한 명 죽였네.
오, 무슨 건물이지? 가보자.
야, 우리 뜨뜨집을 지나가야.
처음에라 생각하는 집이지. 오, 좋은데? 건물 근처로는 다 뭐지?
괜찮지 뭐.
내리막길이고 벽도 있고
음?
나쁘지 않은데?
사람 조심. 사람 조심.
수비하기 좋은 듯? 이 집? 이 집이라기보단 이 동네? 파밍도 안 된 것 같아.
응.
7탄 쓰는 친구 있나? 7탄 여기 있고 총소리.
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아, 이래 가방이다. 드디어.
근데 이게 이 집에 볼 데가 많다는 게 좀 슬프군.
음.
근데 차 아니고 뚜벅이로 오는 이상 일단 다 보이긴 하는데 볼 데가 너무 많다.
비행기 오고요.
저기는 바퀴 좀 터뜨리고.
아이.
나도 바퀴 터뜨릴게. 왜 안 터져?
우리보다 대충 높은 건물이 거의 없긴 한데 거리를 좀 미리 재놔야 되겠다.
그나마 높은 각 잡을 수 있는 데가 저 빨간 건물? 저기? 빨탄 쪽? 300개? 저기 옥상 말고는 없을 것 같아.
뭐야, 보고
응?
어?
가깝진 않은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설마 그럼.
그러네.
아닌가? 아, 못 보겠다.
아, 좀 나는 나무에 가려지고 능선 뒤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난 보여.
무슨 뒤로 넘어가고.
이거 건물 옥상에 있으면 보여. 아, 안 보인다. 보급 쪽에 사람 있어.
어, 어.
큼쩍큼쩍 하고 있어.
4배율 남는데 어떻게 필요하신 분?
근데 올라올 필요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능선 때문에 안 보여. 가는 것만 봤어.
4배율 다 벌레가.
존나 중심이네.
SE 쪽 총소리 들린다.
이 나라의 중심. 오토바이 다닌다.
음. 크게 도는데? 지금 65 방향쯤인데? 아니다. 80.
70까지 갔어.
나무 때문에 안 보여. 그냥 크게 도나 보다. 원은 아직도 살짝 중앙.
나이스.
다음 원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다음에 여기 마감일 수도 있어, 여기가.
아, 프레임 진짜 40프레임 뭐야? 씨. 이게 기절했네? 이게 몇 미터지? 어, 저기는 해우소 지나서잖아? 1, 2, 3, 400, 500 정도? 5, 600?
그다음에 어디 있어?
에미사 소음기 소리였어.
나 160쪽 쏘고 있거든?
마대에서 에미사 소음기 소리.
미안. 나한테 쐈다고?
소리 들린다고. 115쪽 오토바이 굴러다닌다.
아, 저거 뭐. 돌 뒤에 하나 있고 오토바이 하나 있고. 오토바이 오른쪽 하나. 나는 봐봤자인 것 같아. 딴 데 봐야지.
밖에 터뜨렸어.
창고 올만한데 왜 안 오지? 뜨지 근처까지 붙었는데 한 명은.
야, 이거 우리 머리.
와, 머리 위다.
우리 거네.
진짜 내가 머리
애들 몰릴 수도 있다.
아니야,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닐 거야.
지금 뭐야? 저기 큰 집 뭐야?
어, 그 뭐냐. 노핑에 하나? 능선 타고 올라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 큰 집에 사람 많아.
연막 내가 치는 거임.
능선 탔겠다. 아마 여기로 붙을 거야. 노란. 이건 뭐 내가 어떻게 자를 수가 없어. 능선 뒤로 가가지고.
8배율 쓸 사람 있어?
아니요.
8배율 여기 두 개 있어. 먹어.
오, 아직도 안 떨어지네?
8배율 두 개 있어, 먹어.
어.
왜냐면 난 15배율이기 때문에 재미사.
총 뭐야?
뭐야, 어딨어? 연막이라서 안 보여.
나이스. 이게 뭡니까, 이거? 우리 아웃 100.
아이고. 노란핑 어딘가 있을 텐데. 이게 뚜벅이었는데.
뜨뜨집에 있었는데 방금?
큰 집이 저 큰 집이에요.
뜨뜨집 한 대.
지금 파란핑.
뜨뜨집 앞에 있는 그 차고에 들어가 있어. 두 명 정도.
노란 핑 하나 뛴다.
노란핑에,
우리 빨창 가자 이거. 이동하자. 노랑ping?
근데 제 뚜벅이라서 아마 자기장에 그냥 조져질 확률이 높아.
뚜벅이에다가 혼자였어요.
우리 미리 이동하자. 먹어놓자.
어우, 피치.
차에 치고 싶었나?
이번 싸움
아, 빨창이 아니고 저거구나.
발전소야?
안전도 같은데. 근데 여기 나쁘지 않거든? 수비하기에는 적절하거든? 뭐야, 차도 있어가지고.
이미 운이 없네?
우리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 뒤에 있는 사람 보고 올게.
네, 노란 핑
마을 쪽은 볼 필요 없어 거의.
노란핑.
나 319 폭풍이다, 여기.
양스키랑 같이 가자.
235. 아, 지금 총소리 어디? 마을 쪽이지.
마을 쪽 뚫려갔던 것 같은데.
어, 마을 쪽 맞아. 160대
진우 쏜다.
핑 지금.
있어, 있어. 근데 능선 위에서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마을에서 마을
아, 근데 능선은 주장이 좀 그런데.
무슨 혼자 아니야, 진짜.
마을 그 엄폐하면서 올 수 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좀 집이 떨
아니, 마을에서 여기 올 일이 거의 없지. 마을은.
마을이
능선 쪽에 있어.
쏜다 누가.
보인다.
아, 확인. 25도.
뚝배기 한 대 맞았어. 뒤에서 건너온다. 300방향.
300.
300?
확인. 어? 누가 잡아준 거야 이거?
내가.
아, 그래?
스르르 소리 보소.
300 끝이야?
근데 노란 핑 그 새끼도 있어요.
저기 20에 있던 새끼는 뭐야?
아직 있을 텐데.
20에 있어. 20에 있었어.
몇 명? 8명
한 명,
한 명까지 봤어.
남았거든, 지금.
한 명 보여. 저기 아닌가? 풀이구나.
145. 지금 큰 빨창 하나 붙는다.
원 조금 앞 마을 쪽으로 가야 돼요, 우리.
이건 차 필요 없어 이제.
20쪽은 내가 보고 있는데.
노핑 하나 있어.
노핑?
노핑?
노핑 노란.
아, 노핑.
아, 노핑. 노핑 지워야겠다. 20쪽에 있던 애 크게 왼쪽으로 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30초.
Yes. 거기 있던 애.
일단 여긴 in이고.
지금 230에도 하나 있어.
몇 명 파악됐어?
230. 하나, 둘,
일단 노핑 하나, 230에 하나.
둘.
셋, 셋이나?
230 확인 나도. 슈퍼마켓 같은 데 있네.
지금 도로에 있어.
장터, 시장.
어, 지금 도로에 있어. 7초. 들어와 이제.
20도에 있던 새끼는 일단 보자.
마지막까지 대기를 해야 돼요.
나 여기 빨창 먹을게. 잠깐.
나 여기 있을게. 안 내려가도 되거든.
하나 달려온다, 달려온다.
20도?
오른쪽 편에 120, 220에서 더 이빨창으로 왔어요.
어,
넘어왔어, 하나. 집 앞에 붙었을 텐데, 거의.
내 쪽에 왔다는 거지?
아, 형 쪽 말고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지금.
지금 나는
나 발소리 들리는데?
어,
우리 쪽에 있어. 하나 이쪽에 붙는 거 봤는데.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밑에 있는 거 아니야?
1층에 우리 있어요. 나랑 신.
오케이, 오케이.
이 위에 있네, 위에, 위에. 이 친구 왜 아무도 안 봤어?
위에?
위에 있다고?
아, 2층 확인.
아, 이 친구 왜 아무도 안 봤어?
나 옥상 있었어.
잡은 거야?
잡았는데 기절이야.
뭐야?
아, 2층 있어, 2층 있어.
뭐야?
끝.
아, 저,
아이고.
한 명 남았어. 동료를 다 잃었네. 그럼 저 110에 라스트네.
한 명이면 그러면, 걔가 났어. 싸울 때 푸시할 것 같아.
하, 잠깐만 기다려봐, 승민아.
어우.
어,
사운드 확인. 카고팔이지?
야스.
나 일단 오른쪽 볼게. 아, 이 원 바뀌네.
Boosting 좀 할게.
역시 죽었네.
어, 내 앞에 있어. 건물 안에 들어왔어.
싸우지 말아봐. 싸우지 말아봐.
어, 노란 핑. 제일 끝에 건물.
슈발. 이 뚝배기 내가 다 터뜨렸구나. 아, 확인. 위치 확인. 2층 집.
응.
어허, 창문에 붙어있네.
아, 그러면 여기 담벼락 들어가게.
오, 쉣, 일로 왔네.
국남이 형, 아, 국남이 형이 아니라 승민이 형 기준 왼쪽 방 창문에 붙어있어요. 오른쪽 창문 말고.
응.
국남이 형 근처 창문에 붙어있었어. 아전에는.
갑자기 튀어나오면 쩔라고 무기 안 들고 댕겨.
아, 나 무기 안 들고 있었구나. 어, 나다.
나왔다! 1층.
나왔어?
앞에 담벼락.
나왔어요.
아니다. 뒤에 돌 담벼락. 이거 위치 몰라.
나이스.
샷.